오늘 오후 3시 30분 연합뉴스에 따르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연합뉴스의 기자 여기 계실 텐데, 넌 내 후배였으면 죽었어 이 개새끼야. 연합뉴스 이 개새끼야! 그게 기사야 이 새끼야. 어딨어 연합뉴스? 뭐라고 썼는지 아십니까? 사상 최대 작전이라고 썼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셨어요?
네, 맞아요.
그건 기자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현장에서 쫓겨난 해직 기자지만 그건 기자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사상 최대 작전이라고. 배가 수백 척 동원되고 하늘에 전투기 항공기 수십 척 밤새 아낌없이 신호탄 900발 쐈다고 그랬습니다.
맞아요. 배 한 척도 없었어요. 나 봤어요. 내가 그날 저녁에 여기 있었어요. 배 한 척 없었어요. 진짜예요. 무슨 불빛이 무슨.
부끄럽지만 행복하다라는 사람들, 그들이 기자 명함을 파고 공영방송 MBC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방송들은 기자가 아닌 시용 기자들이 만드는 뉴스가 아니라 흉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중파에 절대 속지 마셔야겠습니다.
좋았는데 엄청 좋죠. 예. 또 <clears throat> 다시 한 번만. 아니 왜냐면 제가 지금 순간 왜냐면 준비하고 왔는데 지금
<laughs> 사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사건을 얘기했어. 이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지난 5년 동안 <laughs> 전두환부터 시작해서 이미수, 뭐 사실 저도 가물가물해요.
전재호 기자하고 한 게 MBC에서 형님 엠빙신 하고 예.
그래 그거 엠빙신 시용 기자, 언론 아니다 흉기다 이거 아니야.
하고 시용 기자. 그렇죠. 예. 이번 판결의 의의는 이상호 기자가 그 당시 세월호 사태 때 팽목항에서 있었던 기자들의 어떤 잘못된 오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비판이 옳은 것이었음을 입증하는 이런 결과 아닌가 싶습니다.
고생했어. 아이고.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